자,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를 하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제 채널도 자, 네 번째 케이스가 되는데요. 영업장 내부에 계단이나 복도나 화장실 등이 있는 경우, 즉 그러니까 영업장 내부에 복층으로 설치하는 복층 구조의 영업장이면 내부 계단이 설치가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뭐 복도도 설치될 수 있겠고, 이 영업장 내부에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는 영업장 내에 공유 면적이 있는 경우에 영업장 바닥 면적 산정에 포함을 해야 됩니다. 포함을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백 제곱미터 이상부터 다중이용업소에 해당이 되는데요. 만약에 여러분이 화장실도 제외하고 계단실도 제외했다면은 구십구 제곱미터가 나왔다. 그래서 여기는 다중이용업소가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여러분이 어필할 수 있는데, 그게 아닙니다. 그게 아니고 영업장 내부에 화장실을 설치를 한다면 이 부분은 영업장 바닥 면적으로 포함을 시켜야 된다. 이렇게 여러분이 보셔야 되고요. 복층 같은 경우도 일 층과 이 층, 이 복층을 다 면적을 산정을 해가지고 영업장 면적으로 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층 같은 경우는 내부 복층 계단이 있을 것이고 또 비상구를 만들어야 되고 또 다른 통로도 좀 필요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복층 구조, 복층 구조나 영업장 내부에 있는 화장실, 계단 이런 부분들은 다 영업장 바닥 면적에 산입을 시켜야 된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건축물 이 층부터 삼 층이 하나의 영업장으로 사용되고 일 층은 기타 특정 소방 대상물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경우, 이런 경우에는 이 영업장 면적에 이 공유 면적을 제외해야 된다. 왜 제외해야 되죠? 건축물 전체가 하나의 영업장이 아니기 때문에, 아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일 층이 다른 용도고요. 이 층, 삼 층이 한 영업장으로 사용되는 경우는 건물 전체가 영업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말 그대로 영업장 내부의 면적을 가지고 바닥 면적을 산정을 해야 된다. 영업장 면적을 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건물 전체가 영업장이 다 다를 경우에, 다를 경우에는 공용 부분 면적을 다 제외시켜야 된다. 제외시켜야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제가 그 소방청 업무 지침을 보니까요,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좀 민감하고 좀 까다로운 부분들은 여러분에게 하나하나씩 해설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건축법만 공부하기도 힘든데 다중이용업소법까지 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실무를 하시게 되면은 꼭 만나야 되는 부분이니까 특히 근린생활시설이나 상가설계를 하시는 분들은 좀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.